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국제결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저와 같은 오십 대 남성분들 혹은 혼자 계신 시간이 길었던 분들이라면 아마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 이야기에 크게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 저 사람 얘기가 꼭 내 얘기 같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 오늘은 실제 한 오십 대 한국 남성이 십 년간의 외로움 끝에 우연한 기회로 만난 이십 대 베트남 여성과 사랑을 키우고 결혼까지 가게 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단순히 러브스토리만이 아니라 국제결혼의 현실적인 장단점, 문화 차이와 극복 과정까지 모두 솔직하게 담아드릴게요. 오늘의 주인공님을 편하게 정수씨라고 부를게요. 이분은 사십 대 초반에 이혼을 하고 무려 십 년 동안 혼자 살아오셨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였지만 속으로는 말할 수 없는 외로움과 공허함을 안고 지내셨던 거죠. 처음 이혼을 했을 땐 오히려 해방감도 있었습니다. 아, 이제 나만의 시간을 살 수 있구나. 누구 눈치 볼 필요도 없이 술 약속도 잡고 주말엔 늦잠도 자고 여행도 다닐 수 있겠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문제는 그 자유가 오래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혼하고 몇 달은 친구들이 챙겨주고 술도 자주 불러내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들 각자의 가정으로 돌아갑니다. 주말 저녁이 되면 텅 빈 집에 혼자 앉아 티비만 켜놓고 밥 한 끼 대충 때우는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명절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형제들은 다 가족 단위로 모이는데 정수 씨는 혼자라 늘 뒷자리에 앉아야 했습니다. 조카들이 와서 삼촌 왜 혼자야? 라고 묻기도 했는데 그때마다 웃으며 삼촌은 혼자가 좋아서 그래라고 말했지만 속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외로움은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퇴근 후 지하철 안에서 옆자리에 나란히 앉아 손을 잡은 부부를 보면 그냥 고개를 돌려야 했습니다. 집에 와서 불 꺼진 거실을 보면 한숨부터 나왔죠. 어느 날 오랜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야, 우리 손주 돌잔치에 꼭 와라.
맞다. 나도 손주 태어나서 요즘 집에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아.
그때 누군가 물었습니다.
야, 정수 너는 재혼 생각 없어? 아직 오십인데 혼자 늙는 건 너무 쓸쓸하지 않냐?
재혼? 하, 솔직히 누가 나 같은 사람을 받아주겠냐. 나이도 있고 가진 것도 많지 않은데.
웃으면서 넘겼지만 그 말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습니다.
정말 나는 평생 혼자 살아야 하나?
그러던 어느 날 아주 우연히 인터넷에서 국제교류 채팅방을 보게 됩니다. 외국 친구를 사귀어 보세요 라는 광고 문구에 별 생각 없이 들어가 본 거죠. 그곳에서 운명처럼 한 여성을 알게 됩니다. 그녀는 이십 대 베트남 여성, 게다가 아이를 혼자 키우는 미혼모였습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나이 차이도 너무 크고 미혼모라면 더 복잡한 사정이 있을 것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대화를 이어가다 보니 마음이 이상하게 편안해졌습니다.
그녀는 참 솔직했습니다.
저는 돈 많은 남자 원하지 않아요. 그냥 착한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 있으면 좋겠어요.
이 말이 정수 씨 가슴에 크게 와닿았습니다. 처음엔 번역기를 돌려서 어색하게 주고받던 대화였지만 매일 밤 그녀와의 대화가 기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퇴근 후 집에 오면 먼저 컴퓨터를 켜고 채팅창을 확인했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당신은요?
힘들었지만 괜찮아요. 아이가 자꾸 울어서 잠을 잘 못 잤어요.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서 서로의 진심이 전해졌습니다. 정수 씨는 자신도 모르게 그녀의 일상이 궁금해졌습니다.
오늘은 아이가 밥 잘 먹었을까? 혹시 아픈 건 아닐까?
그리고 그녀도 정수 씨를 신경 쓰기 시작했습니다.
밥은 먹었어요? 혼자 사는 거 힘들지 않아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십 년 동안 철벽 같았던 외로움이 조금씩 녹아내렸습니다. 그녀와 대화하는 시간이 쌓일수록 하루하루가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이제는 오늘도 그녀와 이야기할 수 있겠구나 하는 기대감이 생겼습니다. 정수 씨는 점점 결심을 하게 됩니다.
한 번쯤은 직접 만나야겠다. 그래야 내 마음이 확실해지지 않겠나.
정수 씨는 드디어 비행기 표를 끊었습니다. 십 년 만에 가슴이 두근거리는 이유로 여행을 떠난 거죠. 이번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지난 여섯 개월 동안 매일 대화했던 그 여인을 직접 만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비행기가 하노이에 착륙하던 순간 손바닥에 땀이 차올랐습니다.
과연 내가 잘 온 걸까? 막상 만나면 실망하면 어떡하지? 그녀 부모님은 날 어떻게 생각할까?
공항 게이트 앞 수많은 인파 속에서 작은 체구의 여인이 아이를 안고 서 있었습니다. 그녀였습니다. 정수 씨와 눈이 마주친 순간 그녀는 수줍은 듯 웃으며 작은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 순간 모든 두려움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서로 다가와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했을 때 발음은 어눌했지만 마음은 진심이었습니다. 그녀의 품에 안겨있던 아이가 정수 씨를 똑바로 바라보며 깔깔 웃었을 때 왠지 모르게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아이고, 애가 참 예쁘네.
고맙습니다. 이 아이는 제 전부예요.
짧은 말이었지만 그 속에 담긴 삶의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정수 씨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그래, 내가 이 두 사람을 지켜주고 싶다.
첫 며칠은 정말 모든 것이 새로웠습니다. 아침이면 그녀가 작은 오토바이에 정수 씨를 태우고 동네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갓 잡아 올린 생선, 싱싱한 채소, 향신료 냄새가 가득한 시장은 정수 씨에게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었습니다. 시장 아주머니들이 속삭였습니다.
한국 남자야? 나이가 많네.
그 시선이 따갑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그녀는 당당했습니다. 정수 씨의 손을 잡고 환하게 웃으며 말했죠.
이 사람 내 친구예요.
무엇보다 큰 변화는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어하던 아이도 며칠 지나자 정수 씨 품에서 장난감을 들고 뛰어다니며 웃었습니다. 저녁이면 셋이서 밥상을 차렸습니다. 작은 나무 식탁 위에 베트남 쌀국수, 채소볶음, 생선 요리가 올라왔습니다. 정수 씨는 어설프게 젓가락을 잡고 국수를 후루룩 먹으며 말했죠.
이거 한국에서 먹는 거랑은 완전 다르네. 진짜 맛있다.
그녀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당신이 맛있다고 해줘서 저도 행복해요.
하지만 행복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며칠 후 그녀의 부모님을 처음 뵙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정수 씨는 한국에서 가져온 정성스러운 선물을 전하며 인사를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온 정수라고 합니다. 따님을 진심으로 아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의 표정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당신 나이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 딸보다 스무 살 이상 많잖아요. 어떻게 우리 딸 인생을 책임지겠습니까?
한국 남자가 베트남 여자 데려가서 힘들게 한다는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믿을 수가 없어요.
정수 씨는 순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다잡고 진심을 전했습니다.
저는 딸님과 아이를 정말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제가 가진 건 많지 않지만 성실히 일하고 평생 책임지겠습니다.
부모님의 마음은 쉽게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정수 씨는 단단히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 진심을 보여주자. 말로는 부족하다. 행동으로 증명해야 한다.
그는 한국에 돌아가서도 한 달에 한 번은 베트남을 찾았습니다. 짧게는 삼 일, 길게는 이 주씩 머물며 그녀와 아이, 그리고 부모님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처음엔 차갑던 아버지도 정수 씨가 마을 일손을 거들고 아이와 놀아주는 모습을 보며 조금씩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당신은 왜 이렇게 자주 오나? 힘들지 않소?
힘들지 않습니다. 저는 가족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옵니다.
이 꾸준함이 결국 부모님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물론 주변의 시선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 한국 남자 진짜 괜찮은 사람일까?
저렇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게 가능해?
하지만 정수 씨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저 가족처럼 그녀와 아이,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쌓아갔습니다. 동네 잔치에서 그는 술잔을 돌리며 말했습니다.
저는 여기 사람들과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제 마음은 진심입니다.
조금씩 마을 사람들의 눈빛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이 지나던 어느 날 그녀의 부모님은 정수 씨를 불렀습니다.
그동안 지켜봤습니다. 당신의 꾸준함과 성실함, 그리고 우리 딸과 아이를 대하는 마음을 믿겠습니다.
이제 허락할게요. 우리 딸 당신에게 맡기겠습니다.
그 순간 정수 씨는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절대 후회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녀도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고마워요. 이렇게 끝까지 지켜줘서.
이렇게 해서 마침내 결혼에 이르는 길이 열렸습니다. 정수 씨는 십 년간의 외로움을 끝내고 새로운 가족을 품을 수 있게 된 겁니다. 하지만 정수 씨는 알고 있었습니다.
결혼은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더 큰 현실의 벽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그는 각오했습니다.
그래도 괜찮다. 이번엔 혼자가 아니다. 함께라면 무엇이든 버틸 수 있다.
결혼식을 마치고 한국에 도착했을 때 그녀의 눈에는 모든 게 새로워 보였습니다. 넓고 반짝이는 공항, 번잡하지만 질서 있는 도로, 그리고 아파트 단지의 높은 건물들. 하지만 정수 씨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다. 내가 이 사람과 그 아이를 지켜내야 한다.
처음 며칠은 설렘이 컸습니다. 함께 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집 근처를 산책하며 사진도 찍었습니다. 하지만 곧 현실의 벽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역시 언어였습니다. 그녀는 한국어가 서툴렀고 정수 씨는 베트남어를 전혀 몰랐습니다.
밥이 좀 짜네?
내 요리가 맛이 없다는 거야.
사실 정수 씨는 그냥 간이 조금 세다 정도였는데 번역기가 감정을 잘못 전달해 버린 겁니다. 아내는 눈시울이 붉어졌고 정수 씨는 황급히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야, 그런 뜻 아니야. 나는 내 요리 정말 좋아해. 그냥 한국식으로 말한 거야.
이처럼 작은 말 한마디가 크게 와전되는 경우가 잦았습니다. 언어의 벽은 두 사람 사이의 감정을 시험하는 장애물이었습니다.
또 다른 벽은 문화 차이였습니다. 정수 씨는 명절이 되면 당연히 부모님 댁에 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설날이니까 우리 부모님 댁 가자.
하지만 아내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매번 부모님 집에 가야 해요? 우리는 우리끼리 보내면 안 돼요?
베트남에서도 효를 중시하긴 하지만 가족 모임 방식은 달랐습니다. 한국처럼 대가족이 모여 제사를 지내는 문화는 낯설었죠. 명절 상차림을 준비하면서도 갈등이 생겼습니다. 아내는 음식 종류가 너무 많고 절차가 복잡하다며 지쳐했습니다. 정수 씨는 답답했습니다.
이건 우리 집안 전통이야. 조금 힘들어도 해야 해.
이 작은 차이가 부부싸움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가장 민감한 부분은 돈 문제였습니다. 정수 씨는 평생을 직장인으로 살며 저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지금 쓰는 것보다 미래를 대비해야 한다.
하지만 아내는 달랐습니다. 베트남에서 살아온 그녀는 당장 행복을 중시했습니다.
왜 이렇게 인색해요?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가고 싶어요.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월급날 저녁 아내가 말했습니다.
우리 이번 달에는 제주도 여행 가요.
정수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 대출도 남았고 아이 학원비도 있어. 당장은 힘들어.
아내는 눈을 크게 뜨며 말했습니다.
왜 항상 안 된다고 해요? 행복은 지금 필요한 거예요.
이 대화는 며칠간 냉전으로 이어졌습니다. 한 번은 정말 큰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정수 씨가 야근을 마치고 늦게 집에 들어왔을 때 아내는 화가 나 있었습니다.
당신은 항상 일만 해요. 나랑 아이는 외로워요.
정수 씨도 지쳐있던 터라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내가 왜 일하는데? 우리 가족 지키려고 일하는 거잖아.
순간 아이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정수 씨는 아이를 안고 달래면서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아, 이렇게 싸우려고 결혼한 게 아닌데.
며칠 후 두 사람은 진지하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정수 씨는 메모장을 꺼내 예산 계획을 적었습니다.
생활비는 이렇게 쓰고 저축은 이렇게 하고 대신 한 달에 한 번은 여행 가자. 그건 약속할게.
아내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나도 당신이 얼마나 힘든지 이해할게요.
갈등은 끊임없이 있었지만 두 사람은 방법을 찾았습니다. 일. 언어 공부. 정수 씨는 퇴근 후 베트남어 학원에 다녔습니다. 아내는 온라인 한국어 수업을 들었습니다. 하루에 단어 하나라도 같이 배우며 웃을 수 있었습니다. 이. 문화 존중. 명절엔 부모님 댁을 가되 그 전날은 아내와 아이만을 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타협을 배워갔습니다. 삼. 경제계획. 생활비와 저축을 분리해 관리했습니다. 일정 금액은 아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했습니다. 덕분에 불필요한 싸움이 줄었습니다.
정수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솔직히 혼자 살 때보다 힘든 순간도 많아요. 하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니에요. 함께 울고 함께 웃을 가족이 있잖아요. 그게 저에겐 큰 힘이에요.
국제결혼은 달콤한 환상만 있는 게 아닙니다. 언어, 문화, 돈, 크고 작은 문제들이 끝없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서로가 진심으로 함께하려 한다면 그 어떤 벽도 조금씩 허물어갈 수 있습니다. 정수 씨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국제결혼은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아요. 달콤함과 현실이 공존합니다.
처음에는 신선합니다. 젊은 아내와 함께 보내는 일상은 주변 친구들이 부러워할 만합니다. 아침마다 다른 언어의 인사를 주고받고 한국 음식과 베트남 음식을 함께 차려 먹는 식탁은 특별한 느낌을 줍니다. 그러나 동시에 작은 차이 하나가 큰 갈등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언어가 달라 오해가 생기고 문화가 달라 불편함이 쌓이고 경제관념이 달라 다투게 됩니다. 먼저 국제결혼이 주는 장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새로운 가족을 얻는 기쁨. 혼자 지내던 외로움에서 벗어나 함께 웃고 울어줄 가족이 생깁니다. 정수 씨는 십 년 동안 느끼지 못했던 따뜻한 밥상의 온기를 다시 느꼈습니다. 이. 젊은 배우자와의 활기찬 일상. 세대 차이는 있지만 젊은 아내 덕분에 생활에 활력이 생깁니다. 아이와 함께 뛰어놀며 건강도 좋아졌습니다. 삼. 두 문화의 풍요로움. 한국의 전통과 베트남의 문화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명절 음식, 기념일, 풍습 등이 어우러져 색다른 가정 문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일. 언어 장벽. 의사소통 문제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감정적인 상처로 이어집니다. 번역기의 한계 때문에 싫다가 너무 싫다로, 괜찮다가 무관심하다로 왜곡되기도 합니다. 이. 문화 차이. 명절, 제사, 가족 간 거리감, 생활습관 이런 것들이 갈등의 씨앗이 됩니다. 왜 이렇게 해야 해? 라는 질문에 답을 찾지 못하면 싸움으로 번집니다. 삼. 경제 문제. 저축을 중시하는 한국식 사고와 현재의 행복을 중시하는 베트남식 사고가 부딪힙니다. 생활비, 송금 문제 등 민감한 이슈가 계속 발생합니다. 사. 주변의 편견. 국제결혼은 실패 확률이 높다. 외국인 아내가 돈만 보고 온다. 이런 말들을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듣게 됩니다. 그때마다 상처가 남습니다. 정수 씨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국제결혼을 고민하는 분들께 이렇게 조언합니다. 일. 충분히 시간을 두고 상대를 알아라. 최소 일 년 이상은 교제하며 가족과 주변 환경까지 확인하세요. 짧은 만남으로 결혼을 결정하면 위험이 큽니다.
이. 꾸준함과 성실함을 보여라. 상대 부모님을 설득하는 길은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몇 번의 방문으로는 부족합니다. 꾸준히 오랫동안 보여줘야 합니다. 삼. 문화 차이를 인정하라. 내 기준을 상대에게 강요하지 마세요. 당연한 것은 나라와 문화에 따라 전혀 다릅니다. 사. 경제 계획을 세워라. 돈 문제는 반드시 부부가 함께 규칙을 정해야 합니다. 저축, 생활비, 자유롭게 쓸 돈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수 씨는 말합니다.
혼자였을 때보다 힘든 순간도 많지만 지금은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혼자가 아니기 때문이죠. 내 이야기를 들어줄 아내가 있고 내 손을 잡아줄 아이가 있습니다.
국제결혼은 도전입니다. 언어, 문화, 돈, 편견 수많은 벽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새로운 가족을 얻고 삶의 의미를 다시 찾게 해주는 선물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국제결혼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만으로는 부족하다. 하지만 사랑이 없으면 절대 시작할 수 없다. 현실적인 준비가 없다면 실패할 확률이 크다. 하지만 준비와 진심이 있다면 성공 확률은 충분히 높아진다. 결국 국제결혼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노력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한 오십 대 한국 남성의 경험담을 바탕으로 했습니다. 십 년간의 외로움 끝에 우연히 만난 베트남 여성과의 사랑, 그리고 수많은 벽을 넘어 결국 새로운 가정을 꾸리게 된 이야기였죠. 저는 이 이야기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삶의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같은 길을 고민하는 분들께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 궁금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삶에 도움이 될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